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선진 26강 제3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가 나왔는데 이 구는 공자님 제자 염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염구. 염구를 얘기하는 거니까 염구야 이렇게 이제 공자님이 말씀하신 거죠. 이거는 너 이인데 우리 발음으로 이인데 이거는 너란 얘기예요. You. 너는 이건 좀 숙어로 하시면 돼요. 너는 어떠냐? 어떠냐 이런 얘기죠. 이거는 how about 이렇게 보면 되겠죠. How about. 너는 어떠냐? 이게 잘 안 나오네요. 너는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왈이니까 이건 뭐예요? 4번 to reply 이런 얘기죠. reply 뭐 to 또는 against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공자님의 질문에 답해서 가로되, 자, 방 6, 70 나왔는데 이거 좀 설명을 드려요. 이게 방이 뭐냐면 뭐랄까 방형으로 봐가지고 square로 보면 돼요. Square. Square가 뭐예요? 정방형 이렇게 네모난 거를 이제 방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방형 6, 70이라는 얘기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60리, 예를 들어서 이게 70리 이 되는 이제 면적이라는 얘기죠. 면적 또는 여기서 여는 if라고 보셔야 돼요. 여기서 5는 빠졌지만 이제 5가 있다고 보고 또는 5, 60이니까 요보다 좀 작은 5, 60 되는 거 50, 60리 되는 이런 땅이 있다면 이렇게 말을 이제 붙이는 거예요. 그렇다면 구야 위지. 여기서 구는 이제 염구가 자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저도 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는 한다 그러면 말이 좀 이상하니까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이러한 그 어떤 영지 그런 그 왕 군주 같은 그런 영토를 많이 주어진다면 저도 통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비급 지난주에도 나왔는데 이것도 if예요. 만약 3년이 있다면, 그러니까 말은 없지만 여기서 풀었으면 그래서 제가 이런 땅에 3년간 통치를 한다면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다면 할 수 있다. 뭘 할 수 있어요? 사니까 뭐뭘 할 수 있다는 얘기죠. To let. 자, 그 다음에 족이니까 이거는 몇 번? 6번으로 보면 이건 6번은 to suffice로 봐야 돼. To suffice. 그러니까 suffice 또는 이거 to make it, to make sufficient로 볼 수 있겠죠. Sufficient. 그러니까 충분하게 할 수 있다. 만족스럽게 할 수 있다. 뭘 만족스럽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백성들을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또 여가 나왔죠. 이것도 if예요. 여기서 기는 뭐 더 정도로 보면 돼요. 예약이니까 이거 뭐예요? 얘는 예절과 음악이죠. 그러나 에티켓과 music, 예절과 음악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제 이는 7번 이거는 여기서는 To do로 보셔야 돼요. To do. 뭐뭐 하다. 뭘 하냐. 이 사가 나왔는데 이 사는 이거 발음이 사예요. 사. 이거는 to wait for예요. 누구누구를 기다리다 이런 얘기예요. 누구를 기다리냐면 군자 많이 나왔죠? A man of virtue라고 볼 수도 있고 a man of 써드릴게요. 이거는 9번 보면 이거는 a man of virtue 또는 a superior man 이렇게 보셔도 돼요. superior man. 그러니까 이 예절과 그 뭐야 음악에 대해서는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군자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겸손되게 얘기하는 걸로 봐야죠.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고 하여튼 구문이 이렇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